안녕하세요, 승대희입니다. 오늘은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정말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던 그런 사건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미국 테네시주 내슈빌에서 정말 잘 나가던 한국인 프로듀서 신배호 씨 사건입니다. 성공의 상징처럼 불리던 이 사람이 여자친구를 칠 일 동안 감금해서 폭행하고 때리고 성폭력까지 가한 사건입니다. 배심원들의 전원 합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고 결국은 이십이 년형을 선고받았어요. 배 씨는 이 과정이 불합리하다라고 해서 결국은 항소를 했지만 그 항소가 기각되고 원심이 확정되는 사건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사건의 전반적인 개요와 함께 미국과 한국에서 이 가정폭력과 성폭력 사건이 어떻게 다른 차이를 보이나, 형량이 어느 정도로 차이가 나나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배호 씨는 미국 테네시주의 내슈빌에서 활동하던 음악 프로듀서였는데요. 내슈빌은 미국 전체의 지도를 봤을 때 동남부쯤에 있어요. 조지아주 바로 위에 있는데요. 이 내슈빌이 미국 안에서도 이 컨트리 음악으로 굉장히 유명한 도시예요. 그래서 이곳에서 이 신 씨가 유명한 음향 프로듀서이자 엔지니어로 일을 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을 보니까 신배호인데요. 미국식 이름은 바비 신이고 오십삼 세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미국으로 이주를 했고요. 미국에서 이제 미국 테네시에서 보니까 대학을 다녔습니다. 이 사람의 직업은 음악 프로듀서 겸 엔지니어라고 돼 있는데요. 경력을 보니까 굉장히 화려해요. 브라이언 맥나잇이라든가 토리 켈리, 그리고 뭐 제이슨 므라즈의 I am Yours, 케이시 머스그레이브스의 골든 아워라는 이런 유명한 음반에 프로듀서로 참석을 해서 뭐 그래미상까지 받았다고 해요. 그래미상은 미국 내에서 뭐 굉장히 유명한 상이죠. 음악계의 오스카상 이런 느낌인 거죠. 이 사람이 또 미국에서도 이렇게 활동한 반면에 한국에서도 씨씨엠 음반에서 활동을 또 많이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방송계에서는 왜 베토벤 바이러스라고 아마 이 드라마 보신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요. 여기 오에스티에 또 이 프로듀서로 활동을 했고, 그리고 이제 불치병 어린이 재단인 메이크 위시와도 같이 일을 한 적이 있대요. 그리고는 이제 아프리카나 아이티의 굶주린 어린이들, 아이들을 위한 앨범도 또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음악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한인 이민자 사회에서도 뭐 굉장히 성공한 사람으로 이렇게 알려졌는데요. 이런 사람이 정말 어쩌다가 그런 엄청난 뭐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일에 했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미주 중앙일보에 보니까 이 신 씨가 내슈빌 자택에서 여자친구를 칠 일간 감금을 했어요. 그 감금하는 중에 흉기로 수차례 때리고 성폭행한 아홉 건 혐의로 이천십구 년 삼월에 기소가 됐어요.
자, 미국 언론을 이번에는 한번 볼게요. 미국 언론 에이비씨 뉴스에 의하면은 전 여자친구를 땅바닥에 패대기 치고 때리고 차고 뭐 또 진공청소기로 막 피해자를 때렸다. 피해자를 옷을 벗겨서 집 여기저기를 끌고 다녔다. 뭐 더 심한 표현도 있는데 못 옮기겠어요. 그리고 이제 막 두드려 맞아서 피해자는 이빨이 부러졌다. 머리 뒤에도 머그잔으로 맞아서 부었다. 뭐 이런 표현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경찰에 신고가 돼서 이제 경찰이 이 피해자를 봤을 때 피해자의 몸에는 막 심각한 타박상과 여기저기 상처가 남아 있었고 막 충격 그 자체였다고 미국 언론에서 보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경찰이 곧바로 신 씨를 체포했고, 근데 이제 뭐 한 차례 보석으로 풀려났지만 추가 폭행 정황이 드러나서 이제 다시 구속이 됐어요. 이렇게 해서 뭐 성공한 프로듀서로 미국 안에서 그리고 한국에서도 막 존경받았던 그런 이미지가 뭐 하루아침에 땅으로 떨어졌죠. 이천십구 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재판이 시작이 됐어요. 검찰은 가중납치, 가중폭행, 가중성추행 등의 중범죄 혐의를 적용을 했어요. 미국은 특히 이제 가정폭력, 뭐 성폭력 이런 데 대해서는 굉장히 엄격하죠. 그래서 이제 배심원단이 아홉 가지 혐의 중에 여섯 가지 혐의에 대해서 유죄 선고를 했는데요. 신 씨 측은 합의된 그런 관계였다, 피해자가 과장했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지만은 법원에서는 결국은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결국 판사가 이천이십삼 년에 중형을 선고했는데요. 그 결과가 이십이 년형을 선고받았죠. 미국에서는 폭행, 납치, 성폭행 이런 것들이 결합이 되면 그 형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죠. 그런데 이제 신 씨는 여기에서 포기를 하지 않고 재판 절차가 불공정했다 그러면서 다시 항소를 했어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바로 얼마 전이죠. 테네시 형사 항소 법원에서 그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항소는 기각이 됐고 이제 원심 그대로 판결이 났어요. 즉 이십이 년형이 확정이 돼서 지금 현재 신 씨는 테네시주에 있는 그 감옥에 수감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소식이 이제 당시 지역 언론과 그리고 한국 이민사회에 이제 쫙 퍼져나가자 어마어마한 반향을 일으켰어요. 왜냐하면은 이 신 씨가 이 이민자 사회에서는 성공한 이민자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사람들이 모이기만 하면은 이 사람들 얘기로 뭐 완전히 가십거리가 됐죠. 이 사건은 미국의 여러 매체에서 보도가 됐어요. 피해자의 상처 사진들, 그리고 뭐 피투성이 모습들, 퍼렇게 이제 멍든 모습들, 이가 부러진 모습, 이런 것들이 미국 언론에 보도가 되자 어마어마한 반향을 일으켰어요. 뭐 특히 가정폭력, 성폭력 이렇게 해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이 사건은 또 한국에서도 많이 보도가 됐는데요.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도 방영이 됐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번에 이것을 리서치하면서 한번 그 댓글을 찾아보니까 댓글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인간 말종이다. 저런 인간이 어떻게 교회 뭐 씨씨엠 음악을 만들었나. 불치병 어린이 재단에서 일했다는데 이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 저런 인성으로 어떻게 남을 도울 수가 있나. 거짓말 아닌가. 뭐 이런 얘기들이 정말 많았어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어떻게 저런 일을 했나. 막 이런 댓글들이 많았어요. 이번에 이 신씨 사건을 통해서 한국과 미국의 형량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볼까 해요. 미국에서는 가정폭력, 성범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비중 있게 다뤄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 신씨 사건처럼 피해자를 칠 일 동안 감금해서 폭행하고 거기에다가 성폭력까지 이루어졌다면 이 중범죄로 다뤄져요. 이것은 가중처벌이 돼서 막 수십 년형이 선고되는 그런 경우가 미국에서는 많아요. 이 신배호 역시 그런 사례인데요. 단순한 폭행이 아니라 구금, 고문, 뭐 미국의 언론에서는 진짜 torture, 고문했다 이렇게까지 헤드라인을 뽑았거든요. 거기에다가 성폭력까지 이어졌기 때문에 결국은 이십이 년형이라는 무거운 형을 선고받았죠. 미국 법원은 피해자의 안전과 인권을 최우선으로 보기 때문에 범죄의 수위가 높으면 사실상 인생 대부분을 뭐 감옥에서 보내야 된다, 이런 수준으로 엄벌을 내립니다. 반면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에서도 가정폭력과 이런 성폭력에 대한 처벌이 점점 더 강화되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미국에 비하면 아직도 형벌이 좀 더 낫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뭐 상습적인 가정폭력, 그리고 가해자라도 집행유예라든가 비교적 짧은 실형에 그치는 그런 경우가 아직도 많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왜 이런 말 있잖아요. 연인들과의 문제는 둘이 알아서 해야 되는 개인적인 문제 아닌가, 이런 표현들도 있고요. 한국의 문화 중에서 왜 체면 문화라는 게 있어서 가정폭력이라든가 데이트폭력이라든가 이런 거는 드러내서 오픈하기가 참 쉽지 않은 문화에 우리가 놓여 있어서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성폭력 사건 같은 경우에 만약에 초범이거나 합의가 이루어지면은 실형 대신 집행유예로 풀려나는 경우도 적지 않죠. 실제로 이제 비슷한 범행이 만약에 한국에서 일어났다면, 이런 신씨 같은 사건이 한국에서 일어났다면 전문가들이 오 년에서 십 년, 십오 년 요 어간으로 형량이 선고되지 않았을까라고 전문가들은 얘기하고 있어요. 이 차이는 결국 사회가 어떤 가치를 더 중시하느냐에 따른 게 아닐까 싶습니다. 미국에서는 가정 내에서 일어나는 어떤 폭력의 문제, 그리고 성폭력에 관한 문제, 특히 아동과 관련된 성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정말 크게 심각하게 다루고 있고 형량 또한 굉장히 무겁게 선고가 돼요. 어떠셨습니까? 오늘은 한국과 미국에서 성공 가도를 달리던 음악 프로듀서가 정말 한순간에 추락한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 씨가 미국으로 와서 미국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유명한 어, 음악 프로듀서로 성공은 달렸지만은 연인을 칠 일간 감금하고 폭행하고 또 거기에다가 성폭력까지 이루어져서 이십이 년형의 형을 선고받았다는 그 말씀을 어, 드렸고, 미국과 한국에서의 있던 가정폭력 그리고 성폭력에서의 그 형량의 차이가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는가, 한국과 미국에서 이러한 문제들이 어느 정도의 깊이로 다뤄지고 있는가, 어떻게 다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